나는 보호자 같은 의사 김연호입니다. 어릴 적에 부모님께서 맞벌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할머니와 단둘이서 10년 정도 같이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정하게 잘 걷던 할머니께서 어느 순간부터는 지팡이를 짚으시고 중학생 때부터는 와병 생활을 하셨어요. 이제 그렇게 할머니께서 점점 아파지시는 걸 보다 보니 철이 들 무렵에 뭘 해야 될까 고민을 하게 됐고, 의사를 해서 할머니를 잘 고쳐드리고 싶다, 우리 할머니 안 아프게 해드리고 싶다, 이 생각을 처음 하면서 의사를 꿈꿨던 것 같아요. 저는 의사는 또 하나의 보호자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제가 다루고 있는 척추 파트, 이제 목이라든지 허리 아프신 분들을 보면은 사실 병원에서 당장 아픈 건 해결해 드릴 수가 있지만 이게 아프게 된 원인들이 있습니다. 생활 습관이라든지 하시는 일들, 드시는 습관, 이런 것들이 이제 아프게 된 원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체크하고 하나하나 교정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보호자란 마음으로 그런 것들을 모두 말씀드리고 바꿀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대학에서 임상강사 때 뵀던 환자분이에요. 이제 스승님께서도 수술하자고 했던 환자분이고, 수술하게 되면 굉장히 큰 수술이어서 이제 중환자실에도 일주일 정도 가 있어야 하는 분이고 하루 종일 12시간 정도 해야 되는 환자였습니다. 당연히 이제 스승님께서 보시고 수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던 환자분인데, 이상하게 뭔가 조금씩 조금씩 이상한 부분들이 보여서 다시 한번 검진을 하고, 그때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이제 막 퇴근하셔야 되는데 너무 이상해서 이상한 감이 들어서 다른 과 교수님들께 무작정 전화를 드려서 다시 한 번만 봐달라고 부탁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욕도 많이 먹고 <laughs> 민폐를 많이 끼쳤는데 마지막에 알게 되니까 아주 드문 희귀병이었고, 이제 이분을 만약에 수술하게 됐었으면 그 인공호흡기를 떼지 못하고 돌아가실 뻔했던 분이에요. 제가 큰 치료, 그러니까 수술 등의 큰 치료를 결정할 때 꼭 이 환자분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다른 가능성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보게 해주시면 아주 고마운 분입니다. 이제 수술을 마친 분들께서 가끔 생각보다 자주 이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 제가 배운 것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이렇게 치료해드리는 것에 불과한데, 새로운 삶, 또 다른 삶, 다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말을 드릴 때 감사하기도 하고 겸손해지기도 하고 또 좀 부끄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좀 교차합니다. 물론 이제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다시 한번 기계적으로 하던 제 행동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크게 보람을 느끼고 제 일들을 다시 한번 감사히 생각하고 하게 됩니다. 인격적인 제일 큰 장점은 감정의 기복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비슷한 얘기를 할 수 있고 비슷한 치료를 아주 성공적으로 결과를 낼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좋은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저 스스로도 관리를 많이 하는데 저는 수술 전날에는 꼭 10시 전에 항상 잠을 자고요. 그리고 술은 거의 입에 대질 않습니다. 항상 체력적으로도 완벽한 상태로 있어야지 환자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결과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